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나와 있는 화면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혹시 뒤에 하나 더 있나요? 예, 우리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쉬운 성경으로 시작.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시니 우리가 고백한 소망을 굳게 붙듭시다. 서로 돌아보고 사랑을 베풀며 선한 행동을 하도록 격려합시다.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교회 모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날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볼수록 함께 만나며 서로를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그래도 교회 나와야 되는 이유, 그래도 시리즈 두 번째입니다. 오늘 설교는 정말 제목이 너무너무너무 노골적이지 않나요? 그렇죠? 진짜 이렇게 1차원적인 설교 제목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는 계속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우리 계속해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친구들은 계속 교회에 <laughs> 나오는 상황이긴 한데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못 본 지 참 또 오래되니까 너무 보고 싶네요. 자, 근데 이 교회 나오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한국 교회의 많은 사람들은 두 부류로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혹은 여러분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한쪽에서는 정부의 방역 지침을 잘 지켜서 교회가 앞장서서 모범을 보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모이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참된 신앙인으로서 보여야 할 모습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 뭉청 이만큼 또 있고요. 또 반대편에서는 지금은 정부가 종교를 탄압하고 특히 교회를 억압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모이게 하는 것은 우리가 저항해야 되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싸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또 이만큼 계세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은 어느 편이십니까? 네, 여기서 굳이 편을 가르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발견한 어느 기독교인이신 교수님의 글을 제가 봤어요. 볼까요?
자, 예배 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 걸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나 예배 모임이 칼이 되어 남들의 목숨을 위태롭게 하면 모이지 않는 것이 신앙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딱 보면은 아, 지금 모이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똑같은 글을 보고도 지금 모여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탄압하는 목에 칼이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모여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저는 이걸 보면서 저는 아, 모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설명해 주는구나 라고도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반대로 생각한다고요. 봐, 예배 드리면 죽인다고 칼이 들어올 때 목숨 걸고 예배하는 게 신앙이라며. 지금 굳이 우리가 모인다고 해서 크게 큰 문제가 일어나는 것도 아닌데 우리한테 지금 못 모이게 하는 거, 이거는 싸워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또 인터넷에서 얼마 전에 많이 돌았던 리처드 백스터라는 유명한 청교도 신학자인 목사님이 쓴 요리문답의 글이 있는데요. 질문이 이렇습니다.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만일 통치자들이 교회가 모이는 것을 금지하면 교회는 주일에 모이는 것을 생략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특별한 이유로 가령 전염병이나 화재나 전쟁이 일어났을 경우처럼 일시적으로 모이는 것을 금지하는 것과 정규적으로 또는 신성모독적으로 모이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다른 것이다. 만일 통치자가 공공의 안전 같은 더 큰 유익을 위해 전염병이 일어나거나 적의 공격이 있거나 화재가 났을 때 일시적으로 모이는 것을 금지한다면 그에 순종하는 것이 의무다라고 얘기 나왔죠. 이 글이 돌았던 이유는 뭘까요? 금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모이지 못하는 것, 이 리처드 백스터라는 신학자는 청교도 신학자예요. 우리로 치자면은 진짜 엄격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국가가, 정부가 나서서 전염병과 같이 특별한 상황에 모임을 금지하게 한다면 그것에는 순종해야 된다. 봐라, 그러니까 제발 좀 모이지 마라 라고 말하기 위해서 이 글을 이렇게 막 공유하셨던 거예요. 공감해요. 그런 것 같다, 맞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또 한편에서는 이 글을 보고 반대로 얘기한다니까요. 지금은 그렇게 전염병 때문에 혹은 뭐 때문에 특별하게 모이지 못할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이지 못하도록 정부가 교묘하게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저기 보이는 두 번째, 정규적으로 또는 신성모독적으로 이것을 금지하고 있는 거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항해야 된다. 그러니까 똑같은 글을 보고도 사람들은 두 가지로 생각하는 거예요. 한쪽에는 봐라, 그러니까 우리는 모이지 말아야 된다. 봐라, 그러나 우리는 모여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제가 지금 가장 걱정하고 있는 부분이긴 해요. 여러분들도 이제 걱정이 되실 수도 있겠네요. 교회가 둘로 지금 나눠져 있거든요. 완전히 나눠져서 싸우고 있죠. 극명하게. 제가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만나요. 근데 공통점이 있어요.
절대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안 해요. 서로에 대한 적대감은 이미 너무 커서 상대방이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저 사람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상태가 매우 걱정이고 기도하고 있는 한 목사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저는 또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상황에서 나중에 모든 것이 끝나고 다시 모이게 됐을 때가 더 걱정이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정말 한국 교회가 예전처럼 서로 깊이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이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가고 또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이미 교회 안에 상처가 너무 커요. 지금 이렇게 교회를 어떤 이렇게 닫는 것을 결정하든 혹은 그래도 우리는 계속 진행하겠다든 결정하든 어떤 사람이든 상처받고 서로에게서 싸우고 있는 상황. 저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좀 고등부 친구들을 위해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오늘 말씀을 근거로 다시 한번 우리 고등부 지체들에게 독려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다시 모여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때가 되면 우리는 모이기 위해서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이고 싶어 해야 되고요. 모이고 싶어 하는 마음으로 지금 떨어져 있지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셔야 합니다. 모임에 대한 갈망, 지금 일어난 일에 대해서 오른쪽에 있어서 생각을 하시든지 왼쪽에 있어서 생각을 하시든지 그 어떤 입장과 상관없이 지금 당신에게, 여러분에게 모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나에게 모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모이고 싶어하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 이유 두 가지를 설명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모여야 하는 첫 번째 이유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모여야 합니다. 뭐라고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의 중요한 정의예요. 교회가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누구한테 부르심을 받았어요. 예수님에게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날 불렀잖아. 그럼 어디로 가야지. 갔는데 가니까 누가 있는 거야? 똑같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 모여야 돼요. 결국은 우리 로마서 1장 말씀에 보시면은, 자, 1절에 보면은 나 바울은 사도로 뭐 어떤 사람이라고요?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의 종이라 그러죠. 근데 6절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여러분도 그들과 함께 뭐 어떻게 해요? 부르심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성도로 부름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은 게 누구예요? 기독교인이라는 겁니다. 이게 고린도전서에도 나와요. 다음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어떤 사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부르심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이 예수께 복음을 전한다. 그 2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과 함께 거룩한 사람으로 어떻게 받았다고요? 부르심을 받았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 이꼴 뭐라고? 부르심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유열이도 그렇고 신범이도 그렇고 한이도 그렇고 우리 하민쌤도 그렇고 현서도 그렇고 예준이도 그렇고 예언이도 그렇고 다 지금 자기가 선택해서 교회 나왔다고 생각하죠? 예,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나중에는 이게 기독교의 되게 중요한 메커니즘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고 선택해서 왔는데 믿고 보니까 나중에 어떻게 된, 내가 선택한 게 아니네? 주님이 나를 불러주셨네? 가 되는 게 기독교예요. 여러분들 이 메커니즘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꼭 꼭 기억하세요. 이거는 암기하세요. 처음에는 내가 믿는다? 근데 나중에는 뭘 깨닫는다? 나를 부르셨구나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이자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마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끼리 모이게 돼 있거든요. 마치 국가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군대 가는 사람들 한 곳에 모이잖아요. 그 모이는 것처럼 예수님에게 부름을 받은 사람은 한 곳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임을 갖게 되어 있어요. 부르는 사람은. 역으로 말하면 내가 이 교회의 모임에 관심이 없다는 거는, 그 모임으로부터 떠나려고 한다는 거는 부르심을 받지 않은 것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무서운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 그 사람들은 부르심을 받은 진짜 종들은, 진짜 주님의 사람들은 모이려고 한다. 여기에 대한 갈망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나중에 다시 모이게 되는 그 순간이 되면은 다 마치 언제 코로나가 있었냐는 것처럼 똑같이 그 전 모습 그대로 여기 다 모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길 정말 바라고 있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때 다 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모여야 하느냐? 자, 되게 중요한 교회 원리인데요. 교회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원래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 이야기가 있어요. 8장에 보면은 사도행전 8장에 다음 거 없나요? 아, 내가 안 적어놨구나. 사도행전 8장에 어떤 일이 있냐면은 스데반 아세요? 집사님이 설교하다가 순교당했어요. 그러면서 박해가 시작돼요. 예루살렘 교회가 박살이 납니다. 모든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어떤 시련이었죠. 근데 그때 흩어졌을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에 보면 그날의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도들을 빼고는 모든 믿는 사람들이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습니다. 모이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흩어진 사람이 4절에 뭐라고 되냐면 흩어진 사람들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참 재밌죠? 성경의 관점은 지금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핍박받고 있는 교회를 정말 불의하게 핍박받는 불쌍한 존재들이다 이렇게 묘사하지 않고요. 그 사람들이 흩어졌는데 흩어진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 지역에 그때부터 여러 교회들이 생기고요. 근데 나중에 보면은 그 사도행전 15장에 가면은 다시 예루살렘에 또 다 모여요. 너무 신기해. 흩어졌다가 하나님이 쳐서 흩으셨다가 전도하고 다시 모이고 또 흩으시고 모이고, 그게 바로 교회라는 거죠. 예수님도 제자들 12 제자들 있을 때 나중에 둘씩 짝지어서 또 흩으셨거든요. 전도하라고. 그리고 다시 모이고. 이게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해주는 교회의 특징, 우리는 지금 뭐 어떤 코로나 때문에 흩어져 있다, 혹은 뭐 누구 때문에, 세상에 약한 것 때문에, 아니요. 하나님이 흩으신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뭐예요? 언젠가 다시 모이게 하실 거라는 것이죠. 언젠가 다시 모이게 하실 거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문해야 됩니다. 도대체 우리를 왜 흩으셨는가? 아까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흩어진 성도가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흩어진 그곳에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분명한 메시지는 뭐냐? 그동안 가까이 있었던, 지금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이 한정돼 있죠? 네, 바로 그 사람들에게 더 사랑하고 더 섬기고 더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부모님한테는 부모님이 예수 믿는 거 안 믿는 거 상관없이 그냥 나만 교회 나와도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이제 부모님한테 복음 전해라. 주변에 있는 친구, 쟤는 그냥 지옥 가도 상관없다 생각하고 그냥 만났던 친구들, 이제 그 친구한테 복음 전해라. 이 이야기인 거예요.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고 교회 활동하면서 가족 내팽겨친 사람들이 있다면, 교회에서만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보이고 직장이나 가정, 학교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니었던 사람이 있다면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겁니다. 교회가 아닌 그 삶의 현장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게 그동안 한국 교회가 앓고 있었던 고질병이었거든요. 교회에서는 신자 같은데, 교회에서는 되게 거룩한데 세상만 나가면 그냥 세상 사람과 다를 게 없어. 똑같아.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말해. 그리고 교회 와서는 또 다시 거룩한 척. 이게 이렇게 이중적인 생활을 하는 게 너무 당연했던 한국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곳에 가서도 좀 제발 나의 제자처럼 살아라 라는 메시지라고 나는 좀 생각한다니까요. 교회 와서 신앙생활만 하지 말고 제발 너의 삶 속에서 너의 지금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라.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코로나 2020년을 돌아볼 때 나는 내 가까이 있는 사람 앞에서 어떤 신앙인이었는지를 얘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그 상황 속에서조차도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안고 우리는 다시 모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모인 그날 가정 안에서 일어났던, 또 우리 친구 안에서 일어났던 그 복음의 역사를 함께 나누며 모일 수 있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 거 진짜 고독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거는 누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이 예수 믿는다고 내가 구원받아요? 그런 거 없습니다. 내가 믿어야, 내가 하나님 만나야, 내가 하나님을 고백해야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은 본질적으로 굉장히 외로운 겁니다. 굉장히 고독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1대1 문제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부모님의 신앙은 여러분들의 구원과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독스러운 거죠. 근데 그 고독함을 나눌 동역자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부모님과의 좋은 관계도 사실은 그 동역자의 관계인 것이죠. 우리는 각자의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 믿음을 가진 채로 모여서 함께 믿게 되는 겁니다. 이 고독함을 나누고 이 고독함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공유하면서 그래서 모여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그래서 혼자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들고 나와 이 믿음을 나눌 사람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 동역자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정말 제대로 하는 방법이 뭐냐? 진짜 이 신앙을 함께할 동역자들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찾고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 신앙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모이게 되겠죠. 그때 그 각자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 그 신앙을 가지고 그 사랑을 공유하며 그 모임을 기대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 모임을 갈망하길 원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이 영상 보면서도 교회에 오고 싶어 하기를 바래요. 교회에 오고 싶어 하기를 바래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주님께 부르심을 받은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교회 공동체에 대한 모임, 거기에 대한 갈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나에게 귀한 동역자 허락해 주셔서 평생에 이 땅에서 함께 주님을 믿고 나아갈 아버지 하나님 동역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